학생용워크북 칠십일 과 오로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만이 효과가 있을 것이다. 너는 자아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정반대의 구원 계획을 짜놓았음을 알아차리지 못할 것이다. 내가 믿는 것은 이러한 자아의 구원 계획이다. 자아의 구원 계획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반대이기에 너는 또한 자아의 계획 대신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이는 것은 저주받을 일이라고 믿는다. 이는 물론 터무니없는 소리처럼 들린다. 그러나 자아의 계획이 정확히 무엇인지 잘 살펴보고 나면 그것이 아무리 터무니없을지라도 내가 그것을 정말로 믿고 있음을 깨달을 것이다. 자아의 구원 계획은 불만을 품는 것에 집중한다. 그것은 다른 누군가가 다르게 말하거나 행동한다면 혹은 어떤 외적인 상황이나 사건이 달라진다면 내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와 같이 구원의 근원은 끊임없이 너 자신의 밖에 있다고 지각된다. 너는 불만을 품을 때마다 이것이 달라지면 나는 구원받을 것이다 라는 믿음을 선언하고 주장하는 것이다. 따라서 너는 구원에 필요한 마음의 변화를 너 자신을 제외한 모든 사람과 모든 것에게 요구한다. 그렇다면 이 계획에서 너의 마음에게 주어진 역할은 단지 내가 구원되려면 자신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이 바뀌어야 하는지 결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신 나간 계획에 따르자면 내가 구원의 근원이라고 지각하는 것 중에 효과가 없는 것은 무엇이든 받아들일 수 있다.
이것은 네가 헛된 추구를 계속 이어가도록 보장한다. 비록 자아가 주는 이 희망은 항상 실패했지만 다른 곳과 다른 것에 희망을 품을 근거가 여전히 있다고 환상은 끈질기게 주장하기 때문이다. 또 다른 사람이 앞으로 더 도움이 될 것이다. 또 다른 상황이 앞으로 성공을 약속해 줄 것이다. 이러한 것이 너의 구원을 위한 자아의 계획이다. 너는 분명 그것이 구하되 찾지는 말라라는 자아의 기본 교리와 얼마나 정확하게 일치하는지 볼 수 있을 것이다. 구원이 없는 곳에서 구원을 구하려고 모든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야말로 구원을 찾지 못할 가장 확실한 방법이 아니겠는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효과가 있는 이유는 단순히 말해 하나님의 인도를 따름으로써 너는 구원이 있는 곳에서 구원을 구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대로 성공하고자 한다면 너는 오로지 구원이 있는 곳에서만 구원을 구하겠다는 용의를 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너의 목적은 갈라지고 너는 모든 면에서 정반대인 두 가지 구원 계획을 따르려고 시도할 것이다. 그 결과는 너에게 단지 혼란과 비참함, 깊은 실패감과 절망감만을 안겨줄 수 있을 뿐이다. 이 모든 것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아주 간단하다. 오늘의 개념이 그에 대한 답이다. 오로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만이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에 대해서는 실제로 어떤 갈등도 있을 수 없다. 너를 구원할 하나님의 계획을 대신할 만한 것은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 결과가 확실한 유일한 계획이다. 하나님의 계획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유일한 계획이다.
오늘 이러한 확실성을 인식하는 연습을 하자. 그리고 해결책이 전혀 없는 갈등처럼 보이는 것에 답이 있음을 기뻐하자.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해 구원은 분명 내 것이다. 오늘의 개념에 대해 생각해보고 그 안에 전체에서 똑같은 비중을 차지하는 두 부분이 있음을 깨달으면서 두 번의 긴 연습을 시작하라. 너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효과가 있을 것이며 다른 계획은 효과가 없을 것이다. 두 번째 부분 때문에 우울해하거나 분노하지 말라. 두 번째 부분은 첫 번째 부분에 내재한다. 첫 번째 부분 안에서 너는 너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모든 정신 나간 시도와 미친 계획에서 완전히 해방된다. 그것들은 우울과 분노로 이끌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성공할 것이다. 그것은 해방과 기쁨으로 이끌 것이다. 이를 기억하면서 긴 연습의 나머지 시간 동안은 당신의 계획을 우리에게 드러내 주실 것을 하나님께 요청하면서 보내자. 다음과 같이 아주 구체적으로 요청을 드려라. 제가 무엇을 행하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어디에 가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누구에게 무슨 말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연습의 나머지 시간은 모두 하나님께 맡기고 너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서 내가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 말씀하시게 하라. 하나님은 당신의 음성을 들으려는 너의 용의에 비례하여 응답하실 것이다.
듣지 않겠다고 거절하지 말라. 연습을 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너에게 들으려는 용의가 얼마간 있음을 증명한다. 이것만으로도 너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요청할 권리가 있음을 입증하기에 충분하다. 짧은 연습을 자주 하면서 오로지 하나님의 계획만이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말하라. 오늘 불만을 품으려는 모든 유혹을 경계하고, 그러한 유혹이 올 때는 오늘의 개념을 다음의 형식으로 사용하여 대응하라. 불만을 품는 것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정반대이다. 오로지 하나님의 계획만이 효과가 있을 것이다. 오늘의 개념을 매 시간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기억하려고 노력하라. 삼십 초나 더 짧은 시간 동안 너희 구원이 어디에 근원을 두고 있는지 기억하고, 구원을 구원이 있는 곳에서 본다면 그 시간을 아주 잘 사용하는 것이리라.